무비스님이 가려뽑은 불교명구 삼백육십오. 심생즉 종종법생, 심멸즉 종종법멸. 마음이 생기면 갖가지 법이 생기고 마음이 소멸하면 갖가지 법이 소멸한다는 뜻이다. 달마스님이 인도에서 가지고 온 경전이 바로 이 능가경이다. 당시 인도에는 수많은 경전이 있었을 것이다. 그런데 그 중에서 능가경을 가지고 오신 뜻이 바로 이 구절 하나로 대변된다고 보아도 지나친 표현은 아닐 것이다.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? 달마 스님은 당신의 저술 곳곳에서 이 유심 사상을 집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다. 그리고 제자 혜가에게 깨달음을 얻게 한 것도 또한 마음을 찾게 한 가르침으로 이루어졌다. 아무튼 불교는 견성이든 성불이든 도통이든 모두가 이 마음을 깨닫는 문제에 달려있다. 달마 스님이 마음의 문제를 잘 표현한 이 능가경을 가지고 와서 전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.